대략적으로 작년에 진행됐던 사항 그리고 올해 진행됐던 사항 및 우리가 어떤 것을 개정하고자 하는지에 대한 기본적인 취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부분이 작년이 아니라 2019년도인가 그쯤에 이언주 의원 통해서 한번 발의를 했었다가 그때 정치인들끼리 이약 집산하고 싸우는 통에 빛을 보질 못했습니다. 그 이후에 작년에 이성만 의원하고 같이 다시 한번 같은 내용을 발의를 하기 위해서 진행을 했었고 그때 이 토론회까지 개최한 바 있습니다. 작년 7월경에. 그랬다가 그 부분이 또 쉽사리 진행이 되지 않아서 지금 이번 이 총회록에는 기재되지 않았지만 아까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올 2월 달과 3월 달에 이동주 의원 통해서 이분이 좀 이 재래시장이나 골목 상권 이런 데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고 비례대표로서 이런 부분을 전문성을 가진 분이라서 그분과 지금 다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더 집중적으로 노력을 할 예정이고 작년에는 이성만 의원과 같이 진행하기 위해서 GOTOMALL에서 대학교 교수들한테 용역도 주고 해가지고 해외 사례와 국내 사례를 좀 많이 채집했고 이런 부분들을 좀 올해 더 들이밀면서 부각시키면서 그전에는 제가 그냥 단순히 법조문만 이걸 바꿔달라, 당위성이 이렇다, 우리 상인들이 처한 현실이 이렇다라고 얘기했는데 올해는 이제 해외에서는 이렇게 하고 있고 우리나라 국내 현실이 이렇다라는 기초 자료까지 교수들의 연구 자료까지 좀 더 보강을 해서 청원 활동을 하고자 합니다. 현재 아직은 긍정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올 한 해 계속 집중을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개정하고자 하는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원래는 네 가지를 제가 최초에는 6가지까지 들이밀었습니다. 이언주 의원 당시에는. 근데 너무 많아서는 안 되겠다. 정치인들 자기들 막 정신없이 자기들도 밥그릇 싸움 하는데 우리 요구사항 다 들어주기 기대하기 힘들고 일단 요것만 해달라라고 해서 네 가지로 줄였다가 이제 세 가지로 핵심만 좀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5년, 10년마다 계속 재계약한답시고 일반 입찰을 하면서 실은 상인들한테 계속 기존 상인들하고 계약하라고 하면서 일반 입찰은 왜 합니까? 최고가 입찰시켜가지고 거기서 대부료 올리려고 하는 거 아니냐. 아니, 계속 기존 상인들하고 계약하는데 서울시 어디를 봐도 다 똑같은데 그럼 기존 상인들의 단체하고 해서 대부료를 아예 협상을 해라. 입찰할 게 아니라. 그래서 기존 상인들한테 우선권을 줘야 한다 라는 취지고 이거는 만나는 정치인들 다 공감을 합니다. 다 공감을 하는데 막상 뭐 처음에는 다 앞에 나서서 고쳐주겠다고 하더니 지지부진했는데 이번에는 좀 더 적극적인 분을 만난 것 같아서 이 부분 관철을 위해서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여러분들의 숙원 중에 하나가 처음에 우리 이거 다 분양받아서 들어오고 또 양도돼서 그거 프리미엄까지 줘서 사서 들어왔는데 어느 날 양도 안 돼. 우리 갑자기 왜 퇴로를 끊어도 정도껏 끊어야지. 그냥 꼼짝달싹 마. 그냥 다 포기하고 나가라는 식은 이건 아니지 않느냐. 이 부분은 김현장에서 소송을 해서 솔직히 이기지 못했습니다. 법원은 있는 법률 하에서 해석을 하는 게 법원이지 있는 법률을 뜯어고치는 기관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안 되는 부분이고 저도 처음에 이제 저한테 하라고 했을 때 그런 부분 때문에 이기기 힘든 사건이다라는 판단이 들었었고 그런 의견을 드렸습니다만 결국은 법을 바꿔야 된다. 근데 전면적으로 양도를 허용해달라라고 하면 좋겠지만 그거 한다면 또 너무 저항이 세니까 최소한 아주 고령, 뭐 70세 이상 고령 이런 분들 장사 영업하다 그 연령 도달해서 장사 못하는 상황 됐을 때 포기하고 나가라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 그럼 남은 계약 기간에 대해서 제3자에게 양도할 수 있게 해달라. 둘째, 뭐 중대한 질환. 셋째, 아니 뭐 해외로 이주하든지 내가 여기서 서울에서 장사하다가 부산으로 가야 돼요. 또 부산 지하도 상가에서 부산에서 장사하다가 어디 뭐 강원도로 이사 가야 되는데 그냥 포기하고 가라. 현대판 노예가 되는 겁니다. 농노가 되는 겁니다. 여기 묶여서 못 떠나는. 그러니까 이런 경우들은 최소한 제한적으로 양도 양수를 해달라. 그 대신 너희가 심사해봐라. 그리고 뭐 평생 권리가 아니라 남은 계약 기간 동안 내가 투한 돈 회수할 기회를 달라는 거니까 이 부분도 국회의원들 다 수긍합니다. 무작정 물론 행정관청은 반대, 행안부는 반대하고 중기부는 지금 제한적으로 그러면 개념을 좀 명확히 해달라. 질병이 어떤 건지 고령이 어떤 건지 그런 걸 명확히 한다면 조건부로 동의하겠다라는 식의 안까지 나와서 상당히 희망이 보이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뭐 이거는 누구도 반대 못할 월납. 왜 우리만 연납으로 하고 네 번에 걸쳐서 나눠내고 싶으면 이자 붙여서 내느냐. 우리도 그냥 월납으로 그냥 처음부터 이자 없이 월납으로 낼 수 있게 해달라. 이 세 가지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혹시라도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대답드리겠습니다.
그럼 아 장사 지금 솔직히 장사가 안 돼서 지금 여기 오면 와도 문 닫은 데가 많거든요. 그럼 장사도 안 되고 지금 이? 그 아주 상인들이 극도로 저거 하고 있는데 그 저기 뭐 또 그 10년 뭐 그거 뭐야
연장계약?
연장계 뭐 그런 거를 정부에서 하던 사람은 그냥 하게, 뭐 장사가 잘 돼서 돈을 올려달라면 그때 우리가 장사가 잘 되면 또 올려주고 이렇게 해서 하는 사람이 장사를 잘 할 수 있도록 그 정부에서 우리 상인들을 위해서 그걸 해줘야지. 맨날 조금 있으면 야 재계약하는데 누구 이제 공개적으로 하면 딴 사람이 많이 쓴 사람 준다 이래가지고 맨날 떨게 만들고 이거 됩니까? 그거를 정부에서 이렇게 할 때 우리가 거기에 저기 할 거 아니라 우리 620 점포주가 이거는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우리 안 주고 딴 사람을 줘도 또 주는 건데, 아 있던 사람이 해야지 그거를 딴 사람 준다고 그렇게 막 우리를 흔들으면 안 되니까 우리 620명 점포주가 단합을 해서 정부에다가 요번 저거에다가 한번 그거를 그런 일이 없도록 저기 할 수 있게 변호사님이 좀 해주세요.
예, 이게 우리 620명의 문제는 아닙니다. 실은 전국 지하도 상가, 전국 공설시장 수십, 10만 명, 20만 명의 문제고, 이번에 저기 나이사님이랑 또 대표님이랑 각 지역들 지하도 상가 돌아보면서 다들 비슷한 문제를 공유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뭐 주기적으로 갈아버린다고는 그걸 얘기하셨지만 제가 조사해 본 바로는 입찰할 때 서울시 한 번도 기존 상인들 못 내쫓습니다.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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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안 내쫓습니다. 다 기존 상인과 계약하라고 하면서 일반 입찰자 모읍니다. 중간에 세리를 하나 더 두면서 임대료만 올리는 거죠. 그 부분을 많이 너희들 진짜 내쫓은 경우가 어디 있냐. 실은 이 사람들이 이 상권을 형성해갖고 발전시켜와서 못 내쫓고 이 사람들 계속 쓰라고 하면서 왜 이걸 빌미로 임대료만 올리느냐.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략할 작정이고, 이 부분 전국적으로 지금 조직화하는 작업을 우리 대표님이랑 이사님이 또 임원진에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많은 탄력을 받으리라 예상합니다.
네. 네. 강남이 저기 입찰을 받았다는데 그건 뭐야 도대체?
예.
입찰을 받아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예.
응?
지금 현재로는 안 됩니다. 사망해야만 상속이 가능한데 그걸 바꾸자는 게 저희가 개정하는 겁니다. 고령이면 자식한테 물려줄 수 있게 하자가 새로 개정안입니다. 예, 지금 현재는 사망의 경우만 인정됩니다.
사망하기 전에 해줘야지요.
아까 회장님도 말씀하시고 의사 여러 가지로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지금 다 아시다시피 장사가 안 되면 수익이 없어요. 뭐 조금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그럼 헤쳐나가야 되느냐. 헤쳐나갈 길이 작년 연말에는 내년 봄 정도 이 코로나가 해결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믿어왔는데 3중 산 뭐 초처럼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딴 거는 뭐 생각하기 뭐하고 전에도 수차 얘기를 했지만은 이제 대부료를 월락으로 바꾼다든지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지하도 상가를 수리하면서 돈을 얼마씩 냈거든요. 그런 거를 우리 지하도 상가에 등기부 등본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어요?
등기가 없는 지금 건물입니다. 예.
등기가 없어요? 그럼 안 되는 거지.
그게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우리 회장이라도 있을 거 아니에요? 총무회장도 없고 건축물대장도 없어요? 거기다가 각자가 투자한 돈을 기록을 해놨으면 좋겠어요. 다음 사람들이 보더라도 아, 여기서 이렇게 운영해 가는데 얼마나 돈이 들었구나 그걸 일목으로 알 수 있게 그 건축물 대장에다가 내년도에 통장에 얼마 들어갔다 이런 걸 아주 각자 좀 기록해 줬으면 좋겠어요.
예, 그게 이제 안타까운 우리의 현실인데 지금 이 건물은 건축물 대장이나 등기부가 없는 건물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등기를 하고 싶지만 쉽지가 않은 영역입니다.
나가서 나가서 얘기하라고.
제가 그 무슨 말씀인지 알겠는데 우리가 주주들 아닙니까? 주주들 선에서 그래도 뭘 하자 이런 얘기죠. GOTOMALL 자체에서.
예, 그건 이제 저한테 말씀하실 게 아니라 우리 대표님이나 임원진한테 말씀하실 내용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래.
개정안 내용 중에 양수양도권에 대해서
마이크 하나 주면 되잖아요.
아니, 조금 크게 하셔야 이거 내리 마이크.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니까 마이크를 하나 주세요.
그 개정안 내용 중에서 양수양도에 대해서 이제 제한적이나마 조건적으로 이렇게 양도를 허용해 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또 그 양도의 내용 중에서 계약 기간 동안에 양도할 수 있게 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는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계약 기간이라는 게 차라리 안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잔여 계약 기간이라고 예를 들어서 새로 들어오는 사람이 잔여 기간을 생각할 때에는 이게 양수 양도가 이루어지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조항은 없는 게 낫지 않나, 이게 제 그 생각입니다.
일단 양도할 권리는 내 권리여야 됩니다. 내 권리를 벗어나는 권리를 양도할 수는 없습니다. 나는 지금 어찌됐건 공단과 또는 공단과 계약한 우리 GOTOMALL과 기간을 정해서 계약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가 양도하려면 그 권리를 양도해야 되기 때문에 그 기간 범위 내에서가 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솔직히 서울시 지금 어떤 지하도 상가든 전국 어떤 지하도 상가든 공설시장이든 기존 상인 계약 기간 만료되면 또 계약합니다. 지금 공모 지침서나 입찰 지침서에 항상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기존 상인들과 계약할 것, 기존 상인 보호대책 마련할 것, 그거에 의해서 실질적으로 보장받습니다.
근데 강남역은 개인이 입찰을 했더니, 예.
개인이 입찰을 해서 받았지만, 그 개인은 또 기존 상인들과 계약을 해줘야 됩니다.
아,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법인이 있고 회장님이 계시니까 이 법인에서 해야지. 만약 여기 와서 그 강남역처럼 더 써가지고 개인이 간다면 해주는 건 해주지만 우린 그거를 원치 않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제 그 개인이 세리로, 그러니까 옛날 뭐 이방처럼 딱 들어와가지고 중간에서 뭐 이윤 뺏어 먹으려고 하고 또 조금만 있으면 뭔가 하면 이간질하고 내쫓으려고 하고 그런 부조리를 막자라는 것이 이번 입법 취지입니다.
예, 예, 예. 그러면요. 이간질하고. 그러면요. 네, 예.
그러니까 상인회나 상인들 단체에게 우선권을 줌으로써 그런 부조리를 막고 그 다음에 그래 어찌됐건 제한된 범위 내에서 양도를 할 수 있게끔 해서 실질적으로 큰 하자가 없으면 계속 영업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거 맞죠? 네. 그러면요.
하자가 있으면 영업 계속 못하는 건 맞고요.
장사 못하는 사람은 잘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할 수 있게 양수 양도를 해줘야죠.
예, 예, 예,
법인이
예.
그럼,
계속 그렇게 갈 수 있게끔 하는 구조를 솔직히 상인회가 맡아야 상권이 쇠퇴되지 않고 어떻게든 계속적으로 발전시키려고 애쓰지, 와서 그냥 이 관리 이윤만 받아먹고 사무실도 그냥 뭐 어디 저 다른 어디 경기도에 있으면서 그러면서 맨날 내쫓을 궁리만 하는 사람들보다는 그게 낫겠죠.
예. 그러면요. 아, 우리가 말도 안 되죠.
예, 이상입니다.
우린 그렇게 절대 못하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절대 못해요.
우리 최 변호사님은 우리와 혼이 <laughs> 담겨 있는.